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PC방에서 샷건 치고 안 쫓겨나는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PC방에서 에프씨 온라인을 하다 보면 내 뜻대로 플레이가 되지 않아 나도 모르게 샷건을 칠 때가 있습니다. 의도하진 않았더라도 자칫 PC방에서 민폐로 몰릴 수 있는 상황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그럴 때 사용할 수 있는 PC방에서 샷건 치고 안 쫓겨나는 정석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둘러보기. 가장 기본적인 방법이죠. 나도 샷건 친 사람이 궁금하다는 듯이 주변을 두리번거리시면 됩니다. 아! 어, 뭐, 뭐야? 누구야? 어디에요? 여기에요? 다음으로는 전가. 옆에 있는 친구한테 전가하는 방법입니다. 샷건을 친 직후 바로 옆 친구를 바라보면서 마치 옆 친구가 샷건을 친 것처럼 행동해 주시면 됩니다. 아이씨! 오! 야, 왜? 왜 뭔데? 뭐, 왜 그래? 오, 예요, 예. 오. 다음으로는 PC방 알바. 사실은 내가 PC방 알바생이라서 키보드를 닦느라 부득이하게 소리를 낸 척하는 방법입니다. 아, 어우, 먼지가 너무 많은데? 아우, 깨끗이 닦아야지. 아니, 패스를 왜 저, 저 따주는 거야? 오. 아우. 다음으로는 칭찬. 내가 지금 샷건을 치는 이유가 PC방이 너무 좋아서 감탄하는 척하는 방법입니다. 아, 와, 여기 PC방 진짜 최고네. 아, 와, 키보드 튼튼하네, 여기 PC방. 아, 마우스 감도 진짜 좋다, 여기. 와, 씨. 다음으로는 재채기. 내가 샷건을 친 게 아니라 재채기를 한 척하는 방법입니다. 아, 치, 아, 치, 아, 치. 다음으로는 파이팅. 내가 샷건을 친 게 아니라 에프씨 온라인을 하면서 파이팅 한 척을 하는 방법입니다. 아, 야, 야, 파이팅, 파이팅! 아, 야, 파이팅, 파이팅! 한 골 가보자! 아, 야, 경기 안 끝났어. 고개 들어. 다음으로는 버닝 참여. 샷건 칠 일을 처음부터 만들지 않는 방법인데요. 오월 오일 어린이날 버닝 이벤트 참여하시면 됩니다. 풀참하면 이천 에프씨가 확정 지급되는 어린이날 버닝에 참여하고 풍성한 보상을 받아가면 행복감이 넘쳐서 애초에 샷건을 칠 일이 없어지게 됩니다. 네, 오늘은 이렇게 해서 PC방에서 샷건 치고 안 쫓겨나는 정석에 대해 알려드렸습니다. 플레이가 뜻대로 되지 않으면 누구든 화가 폭발할 수 있는데요. 포기하는 순간 게임은 끝나기 때문에 종료 휘슬이 울리기 전까지 끝까지 집중해서 플레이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 사- 사장님, 여기 S가 없어요. <laughs>